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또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코끼리 구종이고요. 가격이 오만 원. 예. 자, 아홉 종의 코끼리 가족입니다. 이거 지금 코끼리는 어, 제가 이제 영상 다큐멘터리 보니까요, 한 가족이 같이 다니더라고요. 외할머니, 할머니 뭐 이렇게 <laughs> 이제 어, 아빠는 없는 것 같아. 예, 한 외가, 외편으로 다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 이거 한 가족이 이렇게 어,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작은 게 다섯 개. 예. 이거 조금, 음? 이것도 좀 적은 축인가? 큰 거 두 개. <laughs> 코끼리는 참 이제 가 이래 집에다 두면은 뭐 진짜 뭐, 뭐, 뭐 그런 설이 있어요. 어, 특히 그 인도하고 중국에는요, 이거 집마다 이걸 막 놔두고요, 엄청 비싸게 이제 이런 걸 구매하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얘기 들으면 또 뭐 집에다 둬야 되겠어요. 저도 이거 안 신고 그냥 두고 볼래요. 예, 장식용으로 그냥 딱 두려고. 괜찮잖아요? 뭐 좋다니까. <laughs> 예. 자, 이거 오만 원에 예, 아홉 종입니다. 아홉 종. 아, 너무 허전해서 제가 이거, 이거는 부엉이 화분, 이거 맨, 저, 그, 어, 행복한 꽃그릇에서 부엉이 화분 여기다가 제가 심어 너무 허전해서 이거 올려놨어요. 이건 오늘 판매하는 거 아니고 <laughs> 있는지 모르지. 구매 이제 하고자 하신 분은 이제, 예, 어, 문의하셔도 되는데요. 이거는 진짜 화분 괜찮아요. 어, 자, 이거 코끼리 화분을 이제 제가, 어, 한번 작은 거부터 한번 재볼게요. 이거. 아, 정말 너무 조금 해서 이거는 진짜 장식용으로 <laughs> 한 삼 센티미터, 어, 삼 점 오 센티미터네요. 삼 점 오 센티미터 요거. 어, 딱 삼 점 오 센티미터 돼요. 근데 뭐 심어도 요거 깊이감이 좀 있어요. 그래도. 예, 깊이감이 좀 있어가지고 사 센티미터. 뭐 심어도 요거 좀 깜찍해서 이거 뭐 심으면 돼요. 러블리 로즈 하나 심으면 되겠어요. 어, 요런 데다 그래도 세 개는 심으네요. 요런, 요런 적어, 입구가 적어도 세 개는 심을 것 같아요. 자, 물구멍, 요 다리 네 개로 되어 있고, 물구멍 이렇게 생겼어요. 예. 코 보세요, 코. 아, 귀가 멋있죠. 삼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요. 어, 자, 모양이 다 다르네요. 예, 코가 또 밑으로 느린 것도 있고, 위로 딱 올린 코도 있고, 요, 요것도 사이즈는 다 비슷해 보여요. 예, 삼 점 오 센티미터 다 비슷해요. 자, 요런 거 다섯 개. 요거는 앉아 있는 거네, 코끼리가.
앉아 있는 거고. 아, 이쪽으로는 꽃이 달렸네요. 자, 이런 거 다섯 개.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두 개, 요거. 이건 다리를 길게 했네요. 자, 요거 한번 재볼게요. 아, 오 센티미터. 예, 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거 이제 이렇게 깊이감이 있어서 이것도 뭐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한가득 뭘 심어야 되는데 힘이 좋으니까 뭐 쑥하게 심어놔야 될 것 같아요. 예, 물구멍도 있고 이렇게 눈 보세요. 아유. 자, 이런 거 두 개, 같은 거 두 개입니다. 두 개. 이건 코가 내리, 이렇게 길게 내리뜨리고, 이건 또 우로 올린 거 이렇게 사이즈는 같아요. 두 개. 똑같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예, 이런 거 두 개. 이런 거 두 개고, 그러면 또 요거는 좀 큼직하죠. 예, 큼직해요. 엄청 크네. 요거 사이즈 볼게요. 팔 센티미터네요. 팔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십 센티미터, 아, 구 점 오 센티미터. 예, 구 점 오, 팔 점 오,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네요. 조금 길어요. 예, 요거 상하, 상하 저거 이빨. 코끼리 다리는 역시 굵죠? 요런 것도 하나 있고, 또 이건 좀 더 큼직해요. 아주 큼직하네요. 그쵸? 이건 왕대빵인가 봐요, 가죽에서. 자, 요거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이건 입구만 자꾸 재네, 내가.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입구는 딱 같은데, 이건 높이가요. 이렇게 보면, 에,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돼요. 다리부터 재면은 십삼. 예, 크기가, 이건 어떻게 재야 되겠지? 한 이십, 이십일 센티미터. 예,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큼직한, 네, 사이즈가 두 개 있고요. 얘가 더 크고 얘는, 아, 조금 적고, 그래도 안에 내용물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아유, 먼지.
아, 사이즈 다 알려드렸고, 아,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이면 뭐 이런 세트 하나, 이거 괜찮죠 뭐 이거. 예, 이런 거는 뭐 진짜, 어, 가정에 두면은 아주 좋다고 하니까 뭐, 예, 믿고 봐야 되겠죠. 아, 이건 너무 간단해서, 어, 뭐 더 알려드릴 게 없네. 그쵸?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요거 하나 자랑 좀 할게요. 나나후키미니인데요. 아, 요거 제가 처음에 요런 거 이제 다섯 개도 안 된 것 같아요. 한 다, 다섯 개 된다 생각하고. 근데 이렇게 많이 퍼질 줄이야. 제가 이제 요거 한 삼 년, 삼 년 키웠어요. 요거 다 새로 다 난 거예요. 새로. 아, 많이 달았죠. 그래서 처음엔 조그만데 분에 있다가 점점 점점 옮기다가요. 여기다가 이래 놔, 심어놨어요. 이거는 부엉이. 부엉이도 뭐 좋다고들 많이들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다 심어놨습니다. 이런 거. 아, 정말 좋죠. 물이 지금 이제 이거 내가 밖에서 키울 때는 아주 잘 들었던 건데, 이거 안에 하우스에 들어갔어요. 하우스에 들어가서 지금 이렇게 됐답니다. 괜찮아요. 뭐 빨갛게 물드나 뭐 이렇게 초록초록해나, 어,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요. 따글따글하게 잘 컸어요. 아주 촘촘하게 막 제가 많이 섞어냈어요. 약한 거는 좀 떼내고, 아, 이렇게 부엉이 화분도, 아, 좋죠. 예, 행복한 꽃그릇에 이런 거, 이거 대, 대짜죠. 이 정도면. 이런 거는 정말 괜찮아요. 저렴하고 그때 당시 부엉이 화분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네. 예. 너무 영상이 짧아서 제가 이거 두 개 들고 들어왔어요. 같이 보여드리려고. 여기 발 보면은 너무 깜찍해요. 발. 어, 쪼매난 거 그냥 여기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자구 많이 달았어요. 중간에 심을 게 어중간해 이게 그냥 여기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많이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자랐네요. 이것도 뭐 부엉이 모양이 좀 다르죠. 아까 그거하고. 이거는 꽤나 큰 화분이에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고, 예, 입구가 한 십오, 십오 센티미터 더 돼 보이기도 하고, 예, 그래요. 아, 그러면 이제 뭐, 아이고, 어, 색상은 두 개 비슷하죠? <laughs> 예.
디자인이, 어, 이거는 코, 코끼리, 부엉이, 색상이 다 비슷하네요. 예. 어, 뭐 더 말씀드릴 것도 없네요. 자, 아무쪼록 이거, 이런 거, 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이거 뭐 오만 원 뭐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살고 해가지고 이런 거 장식용으로도 쓰고, 요거 뭐 러블리 로즈 같은 거 다 여기다가 심어 놔도 돼요. 이런 거. 아, 우리 집에는 러블리 로즈 진짜 막 뭐 진짜 엄청 많은데 저도 여기다 한번 심어 봐야 되겠다. 여기다. 아, 일단은 오늘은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마쳐야 되겠어요. 할 얘기도 없네요. 예. 이렇게 놔야 돼. 잘 보이나? 예. 자, 구종에 오만 원이고요. 코끼리 가족입니다. 뭐 엄마 아빠인지는 몰라라. 이러면 어, 조롱조롱 달고 멋있어요. 이뻐요. 예. 아주 큰 사이즈도 있고 자그마한 것도 있고 아주 콩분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고. 예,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하시길 바랄게요. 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